짙은 남색의 이 염료는 Prussian blue라고 불립니다. 주로 청바지를 염색하는 데 사용됩니다. 또 물속 방사성 물질을 흡착해 제거하는 데도 이용되는데 국내 연구진이 실험 과정에서 새로운 기능을 발견했습니다. 해양 환경을 오염시키는 미세 플라스틱을 제거할 수 있다는 겁니다.
방사성 세슘을 제거하기 위한 실험을 진행하다가 미세 플라스틱 용액에 Prussian blue를 우연히 떨어뜨려 봤더니 월등히 성능이, 제거 성능이 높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
물에 가루 형태의 Prussian blue를 넣은 뒤 여기에 미세 플라스틱이 들어있는 용액을 부어줍니다. 이어 가시광을 쬐었습니다. 그러자 Prussian blue 결정에 미세 플라스틱이 들러붙어 군체를 이룹니다. 기존 여과 기술로는 제거가 힘든 눈에 안 보이는 초미세 플라스틱도 없앨 수 있습니다. 염료 결정에 응집된 미세 플라스틱은 비커 바닥으로 가라앉아 걸러내기만 하면 됩니다. 연구진은 Prussian blue가 미세 플라스틱을 가장 효율적으로 제거할 수 있도록 결정 구조를 조절했습니다. 이렇게 변형된 Prussian blue는 세 배 이상 많은 양의 미세 플라스틱을 응집할 수 있어